팔 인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호근입니다. 아, 제가 어, 말씀드리고 싶은 게 한 가지가 있어요. 어, 물론 인생신당이 아니라 어떤 다른 프로를 하면서 어, 여러 출연자분들을 상담하던 와중에 어, 한 분이 잘못된 경우가 있어요. 그분이 이제 지금은 고인이 됐는데 계속해서 그것을 딴지 걸어 어, 저를 막 이렇게 음해하고 욕을 하시는 분들이 <laughs> 많은데, 어떤 부분이 있었으나 그것이 방송으로 피치 못하게 나오지 못한 사정으로 인해서 방송이 나간 결과로 이런 결과가 나왔다 하면 이해해 주실 수 있는 부분은 또 이해해 주셔야 된다 하는 생각을 해보는데요. 간접적으로도 제가 말씀을 드렸었어요. 편집 과정에서 문제로 인해서 강한 공수를 내린 부분은 편집이 돼서 방송은 전혀 어, 말 그대로 그 부분에 대해서 언지가 있었지만 그래도 강한 언지가 아니기 때문에 사람들이 뭐 난리가 났었죠. 아무튼 어, 뭐 제가 여러분들 앞에서 굉장히 쪽집게 점쟁이야, 하나도 틀리지 않는 뭐 아주 그냥 대단한 어떤 신점으로 어, 뭐 명성이 자자해 이런 소리를 듣고자 하는 점쟁이가 아니에요. 저는 어쨌든 어, 문제점을 갖고 오면 서로 어, 그 어떤 어, 고민하면서 그 해결점을 찾아가고, 때에 따라서 또 신령님들께서 내려주시는 어떤 어, 공수가 있으면 여과 없이 말씀을 해드리는 그런 어떤 평범한, 평범한 점쟁이지, 제가 여러분들에게 무슨 뭐 최고다, 넘버원이다 소리를 듣고자 하는 점쟁이가 아니라고요. 그리고 함부로 그렇게 사람을 욕하시고 이런 행동과 이런 어떤 생각들을 버리셔야만 본인들 인생도 빛이 나고 앞이 훤히 보이는 어떤 탄탄대로가 내 앞에 놓여진다는 것 명심하시라 하는 뜻에서 이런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아무튼 그때 그 어떤 에피소드의 방송은 피치 못할 사정이 분명히 있었다. 이것을 제가 단언코 말씀드리고자 해서 잠시 잠깐 또 이렇게 썰을 풀어봤습니다. <laughs> 자, 오늘 출연자는 어떤 분인가 모셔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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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유, 네, 네.
저는 박병성이라고 합니다.
박병성 씨는 제가 이렇게 관상을 보아하니까 모든 것을 체념한 듯한 표정을 짓고 들어오는데 인생 속에서 지금 이 나이 먹도록 많은 고초가 있었던 것 같아.
네.
아니면 많은 상처가 있었던 것 같아. 아니면 결실보다는 그냥 결실을 얻기 위해서 노력한 과정만 있었지 결과는 없었던 것 같아요.
정확합니다. 네.
지금 실례하지만 어떤 일을 하시나요?
그 영상 피디 일을 하고 있고요. 네.
어, 그러면 뭐 촬영이나 이런 어떤 현장에서 많은 일을 하셨나요?
네. 예. 예, 혼자서 좀 그 많이 만들었고, 그러니까 일 인 촬영 편집으로 많이 만들었었고, 제주도에서 이제 좀 오래 일을 했었고요.
어, 본인은 그렇게 떨어져 살으면 안 돼. 어?
예.
그냥 허송세월 보내는 거야. 열심히 살더라도 어, 말 그대로 서울이나 어떤 대도시에서 이렇게 열심히 살아야 되는데 제주도에서 재미없었죠?
예.
음.
예. 그래서 왔습니다. 네.
네. <laughs> 자, 그럼 제가 한번 방울을 한번 흔들어 볼게요.
네. 네. 네, 네.
욕심은 무지하게 많은데 본인 욕심 많잖아.
예.
욕심껏 채워진 인생이 아니었어. 그래서 항상 혼자서 고민하고 갈등하고 그리고 많이 많이 고뇌하면서 살았다. 음? 지금 이 나이 먹도록 살아온 세월 속에 마음고생이 난 더 컸던 것 같아. 그래서 아, 내가 너무 이렇게 타이트하게 살아본들 아니면 열심히 살아본들 결과는 이런데 내가 뭐 기운이 나겠어? 하는 바로 그런 표정이거든.
음.
음? 그로 인해서 사람을 만나거나 일터 속에서 나와 어떤 상대해줘야 되는 사람들 속에서 그런 표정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신뢰가 깎였다.
어.
보기보다 뭐라 그럴까?
네.
집착이 굉장히 강해.
음.
응? 내가 봤을 때는 박병성 씨 집착이 굉장히 강하고 그리고 항상 본인이 소설을 많이 쓰네. 응.
그 같이 일했던 사람들하고 좀 안 맞기 시작을 하면 소설을 썼던 것 같긴 해요.
음.
어릴 때 유독 더 심했던 것 같은데, 뭐 이 사람이 좀 왜 저렇게 나한테 안 좋은 쪽으로, 예를 들면 제가 일했던 직원으로 일했던 곳에 사장이 왜 저렇게 자꾸 이상하게 좀 판을 만들려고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면서
음.
좀 이제 싸우다 보니까 일 자체를 그냥 그만두게 되고, 극단의 생활할 때도 좀 제가 진짜 그때 더 심했거든요. 그게 저 혼자 막 그 상상하고 걱정하고, 그 사람들은 아무 생각도 없는데 괜히 막 혼자 그 이야기를 만들어내서
음.
저 스스로를 좀 많이 고립시켰던 것 같아요. 그렇게. 예.
박병성 씨는 보기보다 이렇게 튀고 싶거나 잘하고 싶거나 내가 최고라는 소리를 듣고 싶어하는 사람이거든. 근데 그것이 사람들과 한 사람이 일하는 게 아니잖아, 그지? 특히 이런 촬영이나 여러 가지 일들.
음.
여러 사람들이 모여 하면 나보다 더 잘하는 뛰는 놈이 나는 놈이 있다고, 그지? 더 잘하는 사람도 볼 수 있고, 어, 더 사랑받는 사람들도 어, 느낄 수 있, 있는 그런 부분들이 마음속으로 용납이 안 되는 거야.
음, 정확한 것 같습니다.
응? 음. 그래서 그런 느낌이 오잖아.
네.
오면 본인은 막 흥분하고 불안해지고, 그리고 하는 일이 자꾸 자꾸 집중이 안 되며, 그리고 표정 관리가 안 돼요. 음? 그리고 어, 일단 마음속으로 본인이 그어놓은 선이 있기 때문에, 아, 결론은 이거였구나. 어, 내가 최고인 줄 알았더니 쟤가 최고였고 쟤를 더 어, 총애하면서 나는 항상 뒷전이구나 하는 것을 본인 혼자만의 어떤 생각 속에서 결정을 지어서 말 그대로 예전엔 열심히 하려던 마음이나 행동 표정이 많이 많이 결여가 되는 거야. 그러면 상대편은 그 모습을 그냥 고스란히 보게 되고 느끼게 되면 나에게 좋게 대, 대우를 하거나 좋게 말을 할 수 있겠어요?
당연히 좀 불편해지겠죠.
음.
관계 자체가.
그리고 내 밑에 사람들 또한도 내 마음에 들지 않으면 본인은 그냥 함부로 말하고 함부로 표정 짓고 함부로 행동하게 되더라.
네. 하...
결국은 다 내가 만들어 놓은 상황이었다. 그리고 결과였다. 너무 앞서가는 거야. 박병성 씨 내가 방울을 막 흔들어 보니까 수박이 있는데 수박에 씨가 하나도 없이 보여주는 거야. 수박에.
아니 사실 그
왜 와 그래요?
정관수술을 받았습니다. 그 결혼을까지 약속을 저는 했다고 생각했던 네, 사람이 좀
자식이 필요 없대?
자식을 안 낳고 싶고, 그러니까 그거에 뭐랄까 제일 심한 표현이 뭐였냐면, 그러니까 이런 식이에요. 자기는 아기를 가지면 무조건 낙태를 할 거다. 근데 낙태를 하면 낙태했다는 자기 아기를 죽였다는 그 사실 때문에 괴로워서 자살할 거다.
누가?
하지만 그때 만났던 사람이, 하지만 나는 너랑 결혼할 생각이 있다고 이제 연애 초반에 얘기했었고, 그 연애 초반에
결혼 못해요. 그 여자 거짓말이야. 그리고 나 이외에도 만나는 사람이 또 있었어.
예, 좀 많았던 것 같더라고요. 나중에 알게 됐죠. 헤어지고 나서.
음.
예.
본인은 그런 것을 생각할 겨를도 없이 아까 내가 얘기했죠? 급해.
음.
본인이 너무 좋아하는 거야. 그러면 모든 것을 다 던져야 돼. 모든 것을 아 그렇게? 알았어 알았어. 이렇게 성급해. 근데 결론은 꽝이더라.
어, 그 이제 헤어지고 나서, 그러니까 만날 때는 이제 어떻게 보면 없던 정신병이 생겼고, 예. 그 헤어지고 나서는 그렇게 사는 게 너무 이제 지겨워서, 예. 사실 지금은 그러니까 힘들어서 그 힘든 거 때문에 이제 그만 살고 싶은데 이유를 못 찾겠는데,
사실 지금 또 여자가 있지 않아요?
그, 그 정관수술 이후에 만난 사람이 있는데,
음,
하, 참 너무 싫고 밉고 무서운데 계속 남아있는 것 같긴 해요.
음,
약간 외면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냥.
음. 그래서 정관 수술 받았어요?
네네.
빨리 풀어.
네, 알겠습니다.
<laughs> 그거 봐라.
네.
아니 수박에 씨가 없으니 그 지금도 아직 묶은 채로 있는 거예요?
네. 그렇죠. 네.
어. 왜 그러면은 그 일이 있은 다음부터는 다시 나도 장가를 가야 되고 나도 내 자식을 낳아야 된다는 생각 속에 빨리빨리 수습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안 해봤나요?
그러니까 수습 그거보다 더 빠- 급한 것들이 많았죠. 뭐 경제적, 예, 경제적인 문제도.
돈? 음? 음. 본인은 아직까지는 돈 돈 하면 안 돼. 그리고 돈이 들어오잖아. 그럼 본인은 딴 생각을 해. 어? 돈이 들어오잖아. 그럼 없었을 때 생각을 하면서 다시 돈에 대한 어떤 규모 있는 정리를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돼. 있으면 줘야 되고 써야 되고 누려야 되고 버려야 되는. 그래서 또 들어오겠지 하는 착각 속에서 멍 때리게 되는 그런 순간이 반복됐다고 생각하시지 않나요?
아, 저- 정확합니다. 네.
나 박병성은 어, 어려서부터 놀래거나 상처를 받아서 그것이 아직까지 가슴속에 있어야 돼요.
한 다섯 살 때 이제 집에서 크게 싸우셨거든요. 아버지랑 할머니랑 이제 엄마랑 진짜 세간을 다 다 때려, 때려 부셨었어요. 근데 그 기억이 굉장히 오래 남았고, 또 하나 더 있는 게 이제 태권도 다닐 때 사실 이게 제일 데미지를 많이 줬던 것 같은데, 사 학년 때인가 오 학년 때 태권도를 다녔는데 이제 누가 회비를 훔쳐갔어요. 그 누군가가.
근데 나보고 훔쳐갔다 그랬어?
근데 이제 제가 그때 좀 심하게 맞고, 옛날엔 다 그랬, 왜냐면 제가 우니까 관장이 이제 한 명씩 불러서 추궁을 했는데 딴 애들은 어, 너 아닌데요 이렇게 그냥 했는데, 저는 지금 여기에 떠는 것처럼 부르르 떨면서 우니까 어, 네가 훔쳐갔네 이제 막 걷어차면서 자백을 해라 쯤이었던 것 같아요.
누구한테? 응. 어? 열한 살짜리를 때, 발로 걷어차?
예, 예, 예. 태권도 관장이니까 이제 신발 신고 <laughs> 태권도 신발 신고 이제 찬 거죠. 그렇게 해서 그만두게 됐는데, 그때 제일 힘들었던 거는 이제 어머니가 저를 의심했어요. 같이. 결국에는 저의 혐의는 그대로 유지된 채로 어머니가 돈을 갚으면서 끝까지 저를 도둑, 도둑놈?
취급을 했어?
네, 도둑놈으로. 네, 하, 그게
야, 그건 너무 억울했겠다. 내가 봐도 이거는 박병성이의 짓은 아닌데 그 어린 마음에 얼마나 가슴에 맞, 맞잖아. 가슴에 큰 상처가 있는 거야, 본인은. 어?
어, 근데 그, 그것 때문에 사실 이 안 좋은 행동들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렇지.
예, 뭐 상상하고, 예, 의심하고,
거기에 응축된 어떤 그런 어떤 분노가. 어.
네,
사람들은 어렸을 때 뭐 그런 경험 다 하는 거야. 뭐 어렸을 때 상처가 뭐 별달라. 다 치유되는 거야. 이렇게 별 생각 없이 얘기를 하지만 어린 자아가 다치면 이 커서도 치유가 안 된 그 자아 때문에 굉장히 굉장히 괴로워하는 본인이거든요.
예, 그게 하, 남아 있어서 아무래도 좀 잘 믿고 잘 속고, 또 급한 이유나 뭐, 뭐 쉽게 말해서 여, 연애나 뭐, 뭐 결혼이나 이런 거를 하고 했을 때 막 빠지고 없으면은 찾고 이런 것도 다 그런 과거의 어떤 상처들하고 연결이 돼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많이 하, 하고 있어요.
어. 음, 음.
요즘에 더.
보기보다 본인은 굉장히 순수해요. 그리고 맑아요. 근데 그 맑음을 그대로 받아들여 주거나 보듬어 주지 않은 어떤 상황 속에서 본인이 몸부림쳐왔던 그런 어떤 세월이 있었기 때문에 그걸 방어하려는 생각이 굉장히 굉장히 강한 것 같아. 그래서 안 그런 척하지만 본인 마음은 순수하니까 이미 상처를 받는 거지.
응? 그래서 나는 박병성 씨가 상처를 좀 안 받고 살았으면 좋겠는데, 이 사람은 굉장히 맑아서 이런 뭐 카툰이라든가 어, 만화 영화라든가 아니면 무슨 게임이라든가 이런 것도 굉장히 좋아할 것 같은데.
네, 주, 제 주취미가 그 두 가지입니다. 네. 네.
그러면 방송 일 외에 주 시간을 컴퓨터에 앉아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럼 예전에는 피씨방도 많이 갔어요?
아우, 엄청 갔죠, 어릴 때. 네.
어린아이들한테 뭐 해코지하거나 그런 사람을 만난 기억은 없어요?
오락실에서. 더 어릴 때 오락실에서.
어... 어떤 사람을 만났나요?
이제 성추행을 한번 당했었죠. 당시 그 제 지역의 대학생이었는데,
대학생 남자야?
예.
남자라고?
예, 예.
남자가 어떻게 했어요?
오백 원 줄 테니까 잠깐 뭐 자기 몸에 가시가 박혔는데 빼달라 그래서, 근데 가시가 이제 중요부에 박혀 있다면서 열심히 찾았죠. 저는 되게 열심히 찾았어요.
이야, 별 인간들 다 있- 그래서요.
그래서 이제 자기 거가 뭐가 나올 건데 나오게 만들면 천 원을 주겠다. 근데 이제 문제가 뭐였냐면은 저한테도 이제 그걸 하더라고요. 바지를 벗겨서. 둘 중에 게임을 할 건데 둘 중에 누가 먼저 성공하는지를 이제 해보자.
미친놈이구나.
제가 이겼는데 <laughs> 그 말고도 있었어요. 일곱 살 때도 목욕탕 갔다가 그 목욕탕 아저씨가
어떤 목욕탕 아저씨야? 땡?
동네 목욕탕을 갔는데 이거 등을 밀어주는데 이제 한 왼팔인가 오른팔을 십 분 동안 밀고 있는 거예요.
응.
이렇게.
애기를?
예, 제 근데 제 손에 뭐가 잡혀 있는데 이제 그게 점점 이렇게
아니, 근데 목욕탕은 open place라 사람들이 다 보는데도 그래요?
도망쳐. 그 두 명밖에 없었어요. 저랑 그 사람이랑.
참.
예, 그러니까 좀
어, 그러면 그때 굉장히 공포를 느꼈겠네요.
너무 이상했죠.
놀랬겠네요. 어.
이게 도대체 뭐지? 이러고 도망을 쳤었죠.
근데 시간이 지나니까 그것 또한도 상처더라. 아픔이더라.
예.
응?
유독 그 나, <laughs> 남자들한테 그렇게. 예.
음. 아무튼 이런, 이런 어떤 여러 가지 인생의 경험들이 어, 세월이 지나고 나서 생각했을 때 나를 굉장히 가만히 있지 않도록 만들게 된 원인이었다.
예.
어쨌든 나는 앞으로 사 년 동안을 충실하게 이행하고 이를 갈면서 정말로 내가 이거 하나만은 세워놓고 살아야 되겠다 하는 무엇인가를 올해부터 시작하셔야 되는데, 올해 무엇을 하고자 하는 음, 프로젝트가 있지 않나요?
있죠.
음.
지금 취직한 회사에서 좀 여러 가지 프로젝트를 진행해보자고 제안을 하시면서 또 신기하게 또 다른 좀 저를 도와주는 친구들이, 친구가 좀 계속 이것저것 해보자고 하고 좀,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앞으로 사 년이 참 신기한 게 아, 이제 빚을 탕감이 안 돼서 개인회생을 이제 준비하고 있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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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생 될 거야.
예.
음. 그렇게 그것도 절차가 있잖아. 판결 받았나요?
그게 시월 초에 나오는 걸로.
어, 판결 받을 거야.
음.
판결은 받는데 본인이 그, 그런 어떤 못다한 욕구가 굉장히 많거든. 막 다 갖고 싶고 다 입고 싶고 다 먹고 싶고 다 휘두르고 싶은 사람이거든.
음.
근데 이 세상은 기다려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본인 또한도 마찬가지니까 마음을 차분하게 가져야 돼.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나를 도와준다 착각하지 마.
네.
착각하지 마.
네.
왜냐하면 내 나이가 지금 올 내년은 순조롭게 돌아가. 아, 희망이 보인다. 꿈이 실현된다 하다 삼, 사 년이 접어들면서 강한 둔기로 뒤통수를 얻어맞은 듯한 그런 느낌의 사람으로 인해서 또 책상을 두드려야 되는 시기가 올 수도 있다.
음.
허나 이 점을 명심하면 절대로 실수가 없을 테니 그로 인해서 나는 분명히 분명히 우뚝 서는 주인공이 된다는 것도 명심하자. 삼, 사 년을 열심히 노력해서 그동안의 모든 애석함과 애달픔과 여러 가지 슬픔이 희석돼 빛나는 그런 주인공의 자리에 앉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유, 난 이 집 때문에 죽겠어. 누가 또 이렇게 누가 목을 맸는지, 아유, 숨을 못 쉬게 만들고. 누가 이렇게 죽었죠?
스토커였어요. 노끈이며 칼이며 다 들고 와갖고 진짜 여기까지 막 몇 번을 왔다 갔다 했거든요. 여기 목에 칼을 이만큼까지 이렇게 푹 들었는데 눈을 감으면 죽일 것 같아서
아,
십칠 층에 매달려 있어 본 적도 있어요.
아유, 나 정말 오늘 힘드네.